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입니다. 오늘은 편의점에서 구할 수 있는 세계 과자 5종을 준비했습니다. 어머머머머머. 네, 첫 번째로 먹어볼 과자는 티롤 초코 녹차 모찌입니다. 우와, 콩가루 맛도 있어요. 7개가 들어있어요. 딱 봐도 양이 작아 보이죠? 포장지가 좀 예쁘게 생겼어요. 귀엽다. 자, 먹어볼까요? 포장지가 두 겹이에요, 두 겹. 먹어볼게요. 겉에가 딱딱한 초콜릿인데 안쪽에 쫀득쫀득한 찹쌀떡이 있네요. 군것질을 잘 안 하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이 콩고물도 하나 먹어볼게요. 우와! 진열이는 얘네를 미리 먹어봤는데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어우, 와, 이건 콩고물 냄새가 확 나네. 안에 들어있는 모찌는 똑같은 것 같고 겉에만 좀 그렇네. 네, 두 번째로 만나볼 과자는 이메이퍼프입니다. 대만 과자인데요. 바닐라 밀크 맛이랑 초콜릿 맛이 있어요. 그럼 바닐라 밀크 먼저 한번 뜯어봅시다. 홈런볼을 연상시키죠? 지금 손에 물이 묻어서 그런 거예요. 힘이 없는 게 아니에요. 힘이 없는 게 아니라 손에 물이 묻어서 그래요. 까고 보니까 더 홈런볼이죠. 홈런볼보다 더 바삭해요. 와우. 홈런볼 생크림인가? 뭐 그거랑 똑같아요. 이 바삭한 식감은 얘가 더 압도적이긴 해요. 경우에 따라서는 홈런볼이 더 촉촉하기 때문에 그걸 더 선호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초코도 한번 바로 뜯어볼게요. 예, 뭐 큰 비주얼의 차이는 없습니다. 어우, 초코가 홈런볼에 있는 그 초코가 아니에요. 야, 이 초코는 되게 진하다. 너무 진해서 처음엔 약간 된장 맛이 난다고 생각했어요. 먹다 보니까 얘가 초코라는 걸 내가 스스로 인정하고, 그리고 달다고 뇌가 인식을 해요. 아, 된장이 아니라 단 거였구나. 홈런볼 안에 이 크림 내용물은 들어있는 양이 거의 코딱지잖아요. 얘네들도 코딱지는 코딱지인데 왕건이 코딱지 정도인데요. 홈런볼보다는 많이 들어있습니다. 당이 들어가서 좋긴 한데 아, 너무 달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짭지리한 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너 들었어? 걔 비스킷이래. 비스킷? 누가? 누가? 누가 비스킷? 오늘 보안관 영화 뿌리뷰가 올라간 날이거든요. 6시에 올라갔는데 지금 거의 7시예요. 댓글이 얼마나 달려있는지 한번 보겠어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댓글이 5개나 달렸어요. 조회수가 50인데 댓글이 5개 달렸어요. 생각보다 많이 달렸. 리뷰가 웃겨요. 파뿌리 영화 1분 리뷰가 나올지도 모르겠다. 학교 때문에 늦었다용. 데이터 쓰면서 보는 중. 에헤. 보안관 빵야 빵야 드르르. 보안관 봐야겠네요. 조회수가 높은 것도 좋고 좋아요가 많이 달리는 것도 좋지만 역시 댓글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답글 달아야지. 기쁜 마음으로 우리 누가 비스켓을 먹어봅시다. 아, 자세를 좀 바꿀래요. 아, 이게 1분 리뷰가 아니기 때문에 원래 과자가 뭐야, 이렇게 뽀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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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서 이렇게 뭐 사이좋게 얘기 나누는 거 아니겠어요? 일부러 톤도 좀 낮췄잖아요. 1분 리뷰할 때처럼 편집도 말하는데 자르 얼마나 정신없어요. 오늘은 좀 편하게 우리 다과회처럼 편하게 있자고. 절대 내가 편하게 하려는 거 아니에요. 네, 누가 비스켓은 대만 과자예요. 여기 보면 한자가 적혀 있어요. 한자가 적혀 있는데 지금 청소년 우리 어린 친구들은 무슨 뜻인지 아마 잘 모를 거예요. 제가 옛날에 한문 시간에 공부를 열심히 했었더라면 이걸 알 수 있었을 텐데 여러분들이라도 열심히 하세요. 아, 오늘 너무 편하게 방송하는 것 같아. 너무 좋아. 헐, 이게 뭐야? 5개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한 개의 크기가 크냐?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표지는 역시나 한문이 적혀 있고요. 먹어봅니다. 맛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약간 짭짤한 야채 크래커랑 달달한 누가 크림이 같이 있는데 식감이 되게 특이하네요. 되게 쫀득쫀득하네요. 크림인데. 야채가 바뀐 이렇게 야채 크래커가 있고 안에는 이렇게 누가 크림이 들어있어요. 우리나라에 누가를 활용한 이런 과자가 있나요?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엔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짠 거를 먹었으니까 단 거를 다시 한번 <laughs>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빵이에요. 엘반 도넛입니다. 네, 초코랑 딸기 맛이 있죠? 그냥 겉에만 초코나 딸기가 코팅되어 있는 게 아니고 속에도 이렇게 초코크림, 딸기크림이 있나 봐요. 맛있을 것 같아요. 딸기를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오, 비주얼. 오. 냄새가 약간 딸기 감기약 있잖아요. 애들 먹는 거. 그런 냄새가 나요. 이 빵 안에 잼존이 있습니다. 잼존. 빵 안에 잼존, 빵 안에 잼존이 있어요. 아, 진짜 지금까지 먹은 이 세계 과자들은 당뇨 있으신 분은 절대 못 드시겠다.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단 음식들이 많구나. 마찬가지로 초코입니다. 겉에 문양이 몽쉘.
어우, 달아. 아, 그게 더 달아 역시. 이 빵의 질감은 제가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카스타드예요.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 아까 처음 먹었던 그 모찌부터 단맛이 계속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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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가지고 입이 너무 달아. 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요. 또다시 일본 과자입니다. 아마 편의점에서 많이들 보셨을 건데요. 바로 부르봉 미니 바움롤입니다. 초코, 딸기, 밀크까지 세 가지 맛이 있어요. 딸기 먼저 먹어볼게요. 겉보기에 롤케이크처럼 생겼네요. 촉촉한 케이크인데요. 겉에는 약간 딱딱하게 이렇게 딸기 크림이 코팅되어 있어요. 그 딸기 크림 코팅이 된 작은 롤케이크예요. 달아요, 달아요. 또 달아요. 또 계속 달아요. 계속 달아. 생크림 밀크 맛은 과연 어떨까요? 냄새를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초코 콘치즈 있잖아요. 길쭉하게 위에 이렇게 크림 싹 발라져 있는 거. 그 냄새예요. 밀크 크림이라서 더 달아요. 빵이니까 더 달아요. 더 엄청 달아요. 초코. 아, 초코는 왠지 안 먹어봐도 제일 달 것 같아요. 과자를 몇 개를 먹는 거야. 색깔부터 엄청 달게 생겼어요. 완전 거의 검은색인데. 오. 아, 편의점에서 흔히 만나볼 수 있는 해외 과자 5종을 모두 먹어봤는데요. 아, 5종인데 실제로 종류가 막 맛별로 여러 개 있다 보니까 다 먹었더니 너무 달아요. 너무너무 달아. 아, 거의 뭐 강호이의 당뇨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과자를 돈 주고 사 먹어본 게 정말 정말 오래간만이거든요. 양도 많이 작아졌네요. 가격은 올리고 양은 줄이고. 와, 네, 아마 앞으로도 저는 과자를 돈 주고 사 먹을 일이 당분간은 없을 것 같아요. 뭐 앞으로도 종종 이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뭐 계속 날뛰는 건 이상하잖아. 무슨 코뿔소 들소도 아니고. 근데 이 영상을 올려보고 반응이 너무 안 좋으면 계속 막 말 자르고 막 날뛰고 뭐 이러겠지? 글을 올라가고 난 뒤에 반응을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 의견을 좀 적어주세요. 적어주시면서 뭐 ASMR로 어떤 소리가 듣고 싶다든지 뭐 그런 것도 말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파뿌리는 여러분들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강호이쇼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강호이였습니다. 안녕.
네, 원래 이렇게 속삭이듯이 얘기하면 되는 건가요? 변태같이. 너무 변태같지 않나요? 네, 어쨌든 먹어볼게요. 맨 처음에 먹었던 초코모찌.
쫄깃함이 좀 느껴지시나요? 두 번째는 식감이 바삭바삭한 친구라서 좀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먹어도 첫 맛은 된장 맛이 납니다. 다음은 누가비스킷입니다. 개인적으로 전 오늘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한 입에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엘반 도넛입니다. 부루펜. 다시 먹어도 부루펜. 당분간 감기는 안 걸릴 것 같아요. 마침내 드디어 마지막 바움롤입니다. 이것만 먹으면 난 벗어날 수 있어요. I believe I can fly. 여러분, 저는 당분간 과자 절대 안 먹을 거예요. 절대. 단 것도 안 먹을 거예요. 절대. 근데 ASMR 이거 할 때 하는 건 좋은데 내가 너무 변태 같아요.